그 상태에서 왼손으로 치는데 리드는 왼손이 해주고 오른손으로 같이 쳐주는 거예요.
그러니까요. 아,
리드는 확실히 왼손으로 해주는 건데 이 파워를 좀 더 가해지는 거는 오른손이 같이 가해지는 건데, 이때 중요 요점은 뭐냐면 왼손이 리드하지 않고 오른손이 때리면은 파워가 현저하게 줄어들어요.
네. 맞아요.
왼손이 리드하는 상태에서 여기서 가는 상태에서 한 번 더 파워를 주는 거예요.
아, 살짝 밀어준다는 느낌으로만 치면 되겠구나.
그렇죠. 예, 얘가 가고 있는데 이걸 한 번 더 밀어주는 거지, 얘는 안 가고 있는데 밀어봐야 파워는 증속되지 않는다는 거죠.
네네네. 네. 맞아요.
그겁니다.
백스윙 양만 많고.
그렇죠. 그러니까 이제 요지는 뭐냐면 오른 어깨가 오른발 위에 얹혀진 상태에서 나아가지 말고 그 자리에서 때려주는데 왼손이 리드하고 오른손이 한 번 더 쳐주는데, 이때 임팩트 이후 팔로우스루 구간을 지나가게 되면 이때부터는 정우성 스윙으로 바뀌면서.